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객관적 지표 32% 이하 주간으로 똘똘 뭉친 2020년 확 뜰 것 같은 아이돌 그룹을 모아봤습니다. SF9이 2020년 1월 16일 방송된 M카운트다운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SF9이 1위로 호명되자 SF9은 오열이라고 말할 정도로 아주 격한 눈물과 감사의 반응을 보였는데요. 이날 1위는 SF9이 무려 3년 3개월 1199일 만에 SF9이 처음으로 받은 1위였습니다. 그리고 SF9은 이 기세를 몰아 다음날 뮤직뱅크에서도 1위를 차지했죠. SF9의 2019년은 아주 바빴습니다. 예뻐지지마, RPM을 통한 SF9으로의 활약을 비롯해 찬이는 스카이캐슬, 로운은 어쩌다 발견한 하루로 대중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었고 그 기세를 몰아 세포상사로 팬들을 꽉 잡았습니다. 그 결과 이번 앨범은 6개월 전에 내었던 지난 앨범의 초동보다 2배 이상 상승한 68,700장을 기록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SF9의 상승세는 여기저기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소소하지만 V앱 하트 수도 대폭 늘었는데요. 다원은 V앱 중에 하트 2천만을 기록하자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2천만. 옛날에 200만이었어요, 여러분. 200만 할 때도 저 너무 행복했어요. 근데 2천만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기뻐하는 반응 때문에 더더욱 열심히 팬질해야 할 것 같다는 마음이 생기는데요. 이런 분위기 속에서 부모님들까지 굿가이들의 굿맘이라며 팬들에게 분식차와 핫팩을 역조공했습니다. 2020년 가장 행복한 출발을 보이는 SF9입니다. 이 기세 쭉 확 뜰 것 같다고 했지만 이미 뜬 그룹 SF9이었습니다. 이 노래를 아는 사람은 완전 사랑한다는 데이식스의 노래 예뻤어. 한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사재기 대신 역주행해야 하는 곡을 꼽았는데요. 이때 데이식스의 예뻤어가 첫 번째 댓글로 등장합니다. 이에 아는 사람들의 많은 호응을 얻었는데요. 급기야 다음날 지니뮤직과 벅스뮤직에 차트인을 하는 성과를 보입니다. 이에 팬들은 각 잡고 스트리밍에 나섰는데요. 지난 1년간 예뻤어는 멜론 차트 기준 900위권에 계속해서 머물러 있던 노래였었는데 2020년 1월 14일 마침내 52위 최고 순위를 보여줍니다. 이에 유럽 투어 중인 데이식스의 멤버들은 각자 자신의 인스타, 트위터를 통해 무슨 일인지 어안이 벙벙해하면서도 노래를 들어준 팬들에게 고맙다는 말을 전하는데요. 박진영이 다른 소속 그룹과는 달리 데이식스를 유일한 밴드 그룹으로 또 TV 활동보다는 공연을 더 많이 하는 공연형 가수로 키워왔는데요. 데이식스는 매달 신곡을 발표하는 에브리데이 6 프로젝트, 공연형 밴드답게 단독 공연 100회 돌파 등 박진영의 기대에 맞게 성장했습니다. 2020년 첫 역주행을 보인 곡 예뻤어는 멤버들이 작사 작곡에 참여한 곡이기도 하죠. 이런 데이식스의 누축된 실력과 음악성들이 2020년에는 정말 큰 빛을 발할 것 같습니다.
한국콘텐츠진흥원에서 2019년 8월 26일부터 9월 8일까지 K-팝을 소비하는 미국 거주자 3,303명을 대상으로 조사했습니다. 보고서의 제목은 한국 콘텐츠 미국 시장 소비자 조사 K-팝입니다. 이 보고서에는 다양한 조사 내용들이 들어있지만 그중 눈에 띄는 것은 K-팝을 소비하는 미국인들이 꼽은 K-팝 가수 상위 10팀이었습니다. 1위는 당연하게도 익히 알고 있던 방탄소년단입니다. 2위, 그러니까 방탄소년단 다음의 가수는 누구일까요? 바로 에이티즈입니다. 이어 에이티즈는 K-팝 노래 상위 10에서도 웨이브로 9위에 링크되었죠. 그룹과 노래까지. 이는 무시 못할 순위이고 기록인데요. 에이티즈는 현재 외국에서 많은 인기와 반응을 얻고 있는 8인조 아이돌 그룹입니다. 데뷔 1년 3개월 만에 이미 정해진 2020년 에이티즈의 월드 투어만 해도 서울을 시작으로 15개 도시, 아레나 투어를 도는 수준인데요. 외국에만 치중하지 않고 한국에서도 열심히 컴백하고 활동한 덕분에 에이티즈는 올 1월 6일에도 앨범을 발표하고 활약하고 있는 중입니다. K-팝 그룹인데 한국보다 외국에서 더 유명하다는 에이티즈. 어디서나 완성도 높은 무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앞으로 한국에서의 활약도 더더욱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2020년 모두 좋은 일만 있길, 행복한 한 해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